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 듭니다.
끝내기 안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.
좋은 투구입니다.
이건 속지 않습니다. 원 앤 원.
지금
숙였어요. 자, 삼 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.
줄 것이라는 것을 예상을 하고 바깥쪽으로 투구를 했습니다.
낮은 존 걸쳤습니다. 초구입니다. 낮은 존을 찔렀는데 이 공은 볼.
투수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. 사실은 이 정도 떨어지는 공이면 타자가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.
투볼 원
타자의 시선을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.
끌려오지 않는군요. 쓰리 앤 원입니다.
맞네요.
볼넷으로 출루합니다.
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
초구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
상당히
바깥쪽으로 빠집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.
다시 변화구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주자는 일 루. 낮습니다. 쓰리 앤 원.
슬라이드.
오 구째 골라냅니다.
결국은 마지막에는 슬라이더를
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
아래쪽 모서리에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곳에 찔러 넣습니다.
이 구째 빠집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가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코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.
이 공 바라봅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. 쓰리 앤 원.
잘 골라냈습니다. 자칫 잘못하면 저 정도에서 떨어지면 끌려 나가거든요.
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풀 카운트로 갑니다.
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.
속지 않습니다.
이 정도 높이면 끌려 나오고.